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예원.
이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사전에 얘기했던 인터뷰 지금부터 본 촬영 진행할게요. 어떤 인터뷰인지 기억하시죠?
그 사전 인터뷰.
아, 네, 맞아요. 여기 앉으시면 돼요.
아, 네.
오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 네, 네, 괜찮았어요.
음, 날씨가 많이 덥죠.
아, 네.
<laughs> 저 저번에 연락드렸던 권혜림 피디예요.
아,
오늘 어떤 내용으로 인터뷰 진행할지 들으셨어요?
어, 자세히는 아니고 그냥 대충?
청소년기 관련한 인터뷰? 네, 이 정도로만 들었어요.
저희 인터뷰 주제가 지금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거든요. 이게 저희 기획서라서 한번 읽어보시고 저한테 질문 있으면 지금 바로 해주세요.
아, 네. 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늘은 사전 인터뷰 진행하면서 예상 답변만 간략하게 들어보려고 해요.
네.
그러면 질문 드릴게요. 혹시 청소년기에 어떤 고민을 가졌었는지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음, 저는
어, 왕따를 계속 당했어서 많이 힘들었었죠.
청소년기 하면 보통 공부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을지 그런 고민을 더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아직 조금 두렵긴 한데,
지금은 완전 극복하고 괜찮아졌어요.
그래도 그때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알고 계시다시피 옛날에는 카톡창만 봐도 좀 무섭기도 했거든요.
교실에서 계속 혼자 있던 버릇이 있어서 아직도 집에 혼자 있으면 그때 생각이 많이 나요.
지금은 어, 절 좋아해주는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지만 옛날에는 절 싫어하는 친구들한테 더 연락이 많이 왔어요. 뭔가 아무리 나가도 카톡창에 다시 초대되고.
어, 그러면 그 시기를 버틸 수 있게 해줬던 건 뭐였다고 생각하세요?
어, 보통 이런 질문 나오면 가족이나 선생님께 말씀드렸다, 뭐 이런 답변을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어, 주변인들한테 말할 용기가 별로 없어서 혼자 좀 많이 버텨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혼자 산책을 나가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무작정 달려보기도 하고.
사실 제가 가족들한테 힘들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기는 해요. 친구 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근데 그럴 때마다 너가 먼저 다가가지 않아서 그런 거다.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사실 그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그래도 지나고 보니까 그때 누가 같이 있어줬으면 더 좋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아, 진짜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가끔은 그냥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때는.
밤에 혼자 산책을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나만 빼고 다 흘러가고 있다는 좀 그런 느낌? 어, 나 하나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당장 내가 없어진다고 해도 세상이 딱히 변하지는 않겠구나 싶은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때 나에게로 돌아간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열여덟 살의 예원아 안녕? 그동안 잘 지냈니? 나는 스무 살의 예원이야. 그동안 잘 지냈냐고 묻고 싶은데 그러질 못했다는 걸 알아서 글을 써내려가는 게 참 어렵다. 나는 지금 잘 지내고 있어. 지금의 너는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친구들에게 온갖 욕설을 들으며 전부 네 탓이라고 그냥 너만 죽으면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하지만 나는 절대 너 때문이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어. 그 어떤 괴롭힘에도 정당한 이유란 있을 수 없고 모두 네가 참아야 하는 게 아니야. 나는 그냥 네가 너 자신을 꼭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버티기 힘들고 외로운 시기겠지만 그럼에도 너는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하는 소중한 생명이라는 걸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물론 지금은 그게 너무 힘들겠지만 말이야. 나는 너가 그렇게 잘 버텨준 덕에 잘 살아가고 있어. 그런 너에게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다.
주원아, 나 주원이야. 이렇게 쓰는 게 처음이라 좀 쑥스럽네. 얼마 전에 너가 썼던 일기들을 읽었어. 그 일기들을 읽고 나니까 그때의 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겠더라. 그때는 나 스스로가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너가 꼭 살아줬으면 좋겠어.
이제 가을인데 단풍도 보고 겨울에는 눈 구경도 해야지. 그리고 내년 봄에는 벚꽃도 봐야 돼. 너 벚꽃 좋아하잖아. 또 나는 너가 좋아하는 걸 많이 찾았으면 좋겠어. 그렇게 좋아하는 것들로 하루를 채우다 보면 그것들이 모여서 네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줄 거야. 그러면 언젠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날이 반드시 올 거야. 너는 너한테 가장 좋은 사람이면 돼. 너는 이미 충분히 좋은 사람이야. 그건 오늘의 내가 보장할게. 너가 하루빨리 너를 사랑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나는 항상 네 편이 되어줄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터뷰 종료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고 배운다. 길가에 피어있는 작은 꽃도 고양이도 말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잊고 산다. 길가에 있는 모든 생명이 소중하듯 언제나 그곳에서 모든 생명을 바라보는 나도 소중하다는 것을 말이다.
이공이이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